자, 5의 9번 문제는 우리 사실은 잘 보면 아까 앞에서 풀었던 문제와 같은데 두 근이 4하고 5예요. 그 다음에 양수 AB 값을 구하라. 당연히 양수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또 안 되죠. 자, 그래서 밑이고 그 다음에 진수니까. 그러면 이 양수란 건 어떤 특이한 거를 이야기한 게 아니라는 거지. 당연히 주어야 될 이 얘기라는 거죠. 그 다음 두 근이 4, 5니까 당연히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요 놈이네. 그래서 AB 플러스 1은 두 근의 합하니까 9다. 고로 우리가 구하는 AB는 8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두 근 곱은, 그 곱은 여기네요. 여기 A분의 C 상수항. 상수항. 그래서 A의 로그 2의 B 플러스 16은 4, 5, 20. 이래서 두 근의 곱이 되네. 그래서 그러면 A의 로그 2의 B는 요거 넘어와서 4가 되네. 4. 아, 그래서 딱 보니까 오, 요거 아까 바로 앞에서 풀었던 거하고 똑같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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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여기에 로그 2를 하고 여기도 로그 2를 하고 뭐 때문에 얘가 앞으로 넘어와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도 또 로그 2를 다 취해줘야지. 이렇게 전부. 그러면 처음에 위에 식 로그 2를 취해주면 얘는 로그 2의 a 플러스 로그 2의 b가 로그 2의 8 하니까 3. 두 번째 얘는요 진수승은 앞으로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로그 2의 b 곱하기 로그 2의 a가 로그 2의 4 하니까 2로 바뀝니다. 2 조심하세요. 그 다음 여기서는 a와 b 어느 게 더 크다는 말은 없어. 그러니까 답이 두 개 나오겠네. 자, 그러면 얘는 두 근의 합이고 그러면 우리 두 근을 얘와 얘를 다 알파 베타라고 생각하자 이거지. 알파 베타 이렇게 근이라고 생각하자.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 나왔으니까 고로 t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3t 플러스 두 근곱 2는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고로 t 값은 1 또는 t는 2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한 번은 로그, 한 번은 로그 2의 a가 1이고 또 한 번은 로그 2의 b가 2일 수도 있고 또 한 번은 로그 2의 a가 2이고 로그 2의 b가 1일 수도 있다. 그러면 여기서는 a는 자, 요거 2의 1승에서 2가 되고, 여기서는 b는 2의 제곱하니까 4가 되고, 여기서 반대로 a가 4가 되고 b가 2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두 개가 찍어 나온다. 끝. A, B 어느 게 더 크다는 말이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역시 별표 하나, 둘, 세 개. 자주 시험에도 등장하고 여러분들 농락시키는 건데, 로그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를 구하라 하면 바로 그 유명한 우리 무슨 공식? 청개구리 공식. 그래서 왜 우리는 치환식이니까 알파 베타가 아니라 여기서 근은 로그 알파 또 로그 베타거든. 치환을 할 거니까. 그러니까 로그 알파 로그 베타가 근이니까 두 근의 곱을 구하려고 하면 더하기를 해야죠. 두 근의 합을 구해야 됩니다. 잊지 마세요. 그래서 거의 여기 함정에 많이 빠져. 자, 한번 해보자고. 자, 무슨 소리냐? 요거 보니까 얘는 빨리 바꿔야겠네. 얘는 로그 5 더하기 로그 2 이렇게. 아, 로그 x. 로그 x 더하기 얘는 로그 2 곱하기 로그 x. 얘는 건들 게 없어요. 더 이상 건들 게 없어. 그러면 여기서 빨리 눈치채야 돼. 로그 2니까 얘 로그 5 안 돼. 로그 5는 로그 2로 바꿀 수 있지. 로그 5가 튀어나왔다. 바로 얘는 뭐 1 마이너스 로그 2가 되죠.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요. 1 마이너스 로그 2의 로그 x단 말이에요. 얘는. 거기에다가 곱하기 로그 x야. 자, 그러면 로그 x를 t로 치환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 얘 곱하기 해보자. 요렇게 곱하기 하니까 로그 x가 되고 마이너스 얘. 아, 마이너스 로그 2 곱하기 로그 x 다음에는 로그 x 로그 x 제곱인데 얘 지금 로그 x의 전체 제곱. 그런데 요 놈이 벌써 얘하고 지금 없어지는 거 벌써 보이죠? 더하기 얘 그대로 써주면 로그 2 곱하기 로그 x 마이너스 3은 0이다. 그래서 없어지네. 네가 곧 내가 곧. 그러니까 미리 뭐 벌써 아는 사람은 벌써 이렇게 딱딱 치고 했을 거야. 다시 쓸 필요가 없죠. 자, 그러면 얘를 우리는 t라고 치환할게요. 로그 x를 t라고 치환합니다. 그러면 얘 t의 제곱, t의 제곱. 그 다음 여기에 플러스 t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자, 여기서 두 근의 여기서 이제 함정이지. 두 근의 곱을 구하라 이러니까 아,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함정에 빠집니다. 정말 조심할게요. 여기서 t는 로그 알파 로그 베타야. 로그 알파 로그 베타니까 당연히 두 근의 곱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두 근의 합을 구해야 된다는 청개구리 공식이죠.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를 구해야 돼. 두 근의 합을 구해주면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마이너스 1.
그래서 로그 로로 더하기는 진수 곱하기 해서 마이너스 1, 여기 밑이 10이니까 여기 10, 10 깔면 되겠죠. 고로 알파 베타는 10의 마이너스 1승 해서 10분의 1이 답이 됩니다. 절대 3일 마이너스 3이라고 답치면 안 돼. 당연히 얘 마이너스 3도 보기 있겠지. 요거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여러분 절대 청개구리한테 속지 말아야 됩니다. 아니지. 청개구리가 우리를 도와주는 거네. 여기서는. <laughs> 도와주는 거. 청개구리를 잊지 마세요. 지수방, 로그방에서는 청개구리가 크고 있어요. 아주 크게. 바이바이.